머리 바닥. And roll up. 후, 다리를 뻗으면서 체중이 저쪽으로 이동되면 내 몸이 올라오기가 훨씬 수월하니까 마시면서 등 펴고 and 내쉬면서 roll down. 후, 아랫배 먼저 힘 단단하게 들어가는 걸 느끼고 무릎을 내 몸 쪽으로 당기면서 그대로 머리만 내려놓으시면 되고요. 그렇지. And 셋, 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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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슴을 더 펴고 and 내쉬면서 배꼽 속 골반부터 말아서. 그렇죠. 무릎 더 당겨오시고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어깨 바닥에 구르지 마세요. 머리 내려놓고 and up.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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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펴고 오케이. And 다시 허리부터 roll down. 후. 어깨 바닥에 붙이지 말고 등 바닥에 닿으면 그 다음에 뒤통수만 닿으면 stop. 요거예요. And 마지막에서 variation 갈게요. Up. 후. 그렇죠? 앞쪽으로 체중을 밀어주듯. 오케이, 좋습니다. 자, 등펴 유지하시고 그대로 무릎 살짝 구부리셔서 toe tap, 발가락 바닥에 터치. And 아랫배 힘으로 끌어올려요. 후. And 다시 내렸다가 다리 자체로 내릴게요. 다리 자체를 끌어올릴게요. 아, 무릎 접고 and 그렇죠. 원래는 무릎 펴고 하는 거지만 구부리고 구부려, 무릎 구부려. 그렇죠. 그래야 허리 안 아파요. And up. 후. 요만큼 구부린 상태에서 구부려 볼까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내려요. 이 채로 올릴게요. 이 채로 내려요. 더 구부리지 말기. And up. And down. Up. 후. And down. 마지막 등 더 펴고 up. 후. 그대로 허리부터 roll down 뒤로 내려갈게요. 아랫배 힘. 어깨 바닥 아니고요. 등 대고 머리 대고 두 다리 내리고. 자, 배에 힘 들어가시나요? <clears throat> 자, 고개 좀 도리도리 움직여주시고 복부 하나 더 가실 건데 이제는 트위스트로 가실 거라서 손이 옆에 요 은색 부분을 각각 잡아 주실게요.
네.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두 다리 다시 tabletop 들어 올려주시고 엉덩이는 바닥에 살포시 눌러놓은 상태 유지. 그대로 어깨는 긴장하지 않게 끌어내리기만 하면 되고요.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다리를 트위스트, 왼쪽 엉덩이를 바닥에서 떼내볼게요. 후, 그렇지. And 다시 마시는 숨.
왼쪽으로 후. 그렇죠. 오른쪽 복부가 점점 강한 힘을 쓰고 다시 제자리. 코로 들이마시고 and 오른쪽으로 후. 왼쪽 복부가 점점 강한 힘을 쓰고 and up. 그렇죠. 이때도 흉곽이 열리지 않게 반대로 후. 계속 이어갈게요. 그렇죠. And 제자리. 오른쪽 후. And up. 왼쪽 후. And up. 오른쪽. 우리 여기가 더 약하니까 후. 왼쪽 등을 바닥에 붙여요. 왼쪽 등은 떨어지면 안 돼요. And up. 반대쪽 후. 그렇죠. And up. 오른쪽. 자, 여기에서 다리를 옆으로 뻗어볼까요? 스트레이트. 점점 무거워져. 왼쪽 복부의 힘 더 강해진다. 다시 무릎 접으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왼쪽으로 후. 그렇죠. 다리 뻗어내면서 오른쪽 등도 바닥에 붙어 있고요. 다시 무릎 접으면서 제자리. And 반대로 후. 우리 왼쪽 복부 더 약하니까 왼쪽 등 더 바닥 붙이고 어깨는 더 조심하시고 다시 제자리. 반대쪽 후. 어깨 힘 안 들어가게. And 제자리 한 번씩만 더. 오른쪽 후. 왼쪽 등. And 제자리. 왼쪽 오른쪽 등. 그렇죠. And 제자리 무릎 접어주시고 푸시바에서 손 떼어내주시고 잠깐 휴식할게요. 왜?
아, 아프다. 아, 이거 약간 자극이 이쪽으로 오는데 약간 네.
누구 때렸어요? <laughs> 이쪽이 더 많이 오죠. 왼쪽이.
원장님 얘기가 맞는 여기가 조금 더 찢어지는 느낌.
네. <clears throat> 왼쪽 등이 더 많이 떠요.
아, 많이 뜬다고요?
네, 왼쪽 등이 더 많이 뜬다는 거는 복부가 그걸 못 받아준다는 얘기니까 왼쪽 복부 힘이 조금 더 약하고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게 등을 더 바닥에 붙이는 노력.
네. 네.
내가 배에 힘을 줘야지 이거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 방법으로서 왼쪽 등이 떨어지지 않게 더 노력하는 것뿐이고 이거를 티저로서 연결을 해볼게요.
네.
사선으로 다리를 뻗으면서 정면을 보면서 올라오는데 다리는 사선으로 뻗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옆쪽, 옆구리 쪽이 좀 아플 거예요.
네. 네.
네, 자, 잡아주시고요. 잘 되는 쪽 먼저 갈게요. 자, 두 다리 tabletop. <clears throat> 손은 다시 은색 부분 잡아주세요. 어깨에 힘이 좀 덜 들어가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를 왼쪽으로 넘겨주세요. 우리는 오른쪽 복부 힘이 더 강하니까 마찬가지로 체중을 이쪽으로 실어주면서 올라오는 겁니다. 시선은 거울 보세요. 고개부터 끄덕, roll up 밀어 올려요. 후, 그렇지. 더더더더더더더. And 내쉬면서 내려가요. Down, 무릎 접어주시면서 제자리 돌아간다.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후, 오. 그렇죠. 다리가 너무 빨리 뻗어져서 and 허리부터 말아서 다시 내려가기. 중앙으로. 오케이, 좋아요. 생각보다 괜찮죠? 반대쪽 왼쪽 twist and 상체가 고개 들면 무릎 펼게요. 그렇죠. 체중을 저쪽으로 실어주는 거예요. 팔을 뻗는 이유는 시선 주기. And 다시 무릎을 왼쪽 가슴 쪽으로 구부려. 그 다음 가운데로. 오른쪽으로 상체 올라오면서 다리를 이쪽으로 뻗어내면서 그렇죠. And 다시 무릎을 접어가면서 가운데로. 잠시만, 우리 너무 내려왔다. 좀 더 위로 올라갈게요. 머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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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죠, 그죠. 더 다시.
그렇죠. 그래야 어깨 안 아파요. 자, 그대로 왼쪽으로 트위스트 후. And 고개 끄덕 거울 보면서 다리만. 그렇지. 자, 거기에서 더 어렵게 가볼까요? Down up 후 and up. 둘, 후 and up. 여기 힘. 셋, 후 and up. 두 개만 더. 넷, 후 and up. 다섯, 후 and up. 그대로 무릎 접으시고 가운데로 돌리면서 내려올게요. 그렇죠. 어깨 조심. 자, 마지막 복부예요. 다리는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후. 자, 고개부터 끄덕, 다리 저 있는 쪽으로 뻗어주시면서 상체는 그대로 올라왔죠? 야, 왼쪽 엉덩이 그래도 바닥에 붙이려고 노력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down up 후 and up and two and up and three and up. 그렇죠. Four, 후 and up five, 후 and 사선 그대로 무릎 접어서 제자리 돌아오시면서 다리 내려놓고 머리 손 풀어주실게요. 오케이. 근데 하기는 또 잘해요. 하고 나서 아플 뿐이지. 자, 엎드리셔서 배를 바닥에 깔게요. <clears throat> 자, 그대로 swan 한번 갈게요. 손바닥 짚어주시고 손 상체 올라오세요. 방금 썼던 복부 근육 쭉 늘려주게. 그냥 위로 쭉 들어 올리세요.
이대로.
네, 네.
자, 어깨는 골반 쪽으로 끌어내리고 다시 팔 구부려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다리 조금만 더 벌려줄까요? 자, 그 상태에서 손은 조금 더 어깨 쪽으로 끌어내려주시고 팔꿈치를 옆으로 벌려요. 자, 손이 바닥을 밀어주시면서 상체 올라올게요. 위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자, 고개 너무 들렸다. 고개 살짝만 내려. 이때도 뒷목이 길어진다라는 느낌. 다시 팔 구부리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시 한 번 더 위로 up. 후, 손이 바닥을 밀어주시고 쇄골이 길어지게. 자, 여기서 손 안으로 돌리지 않도록 정면 볼게요. 두 번째랑 세 번째 발가락 안 되면, 아, 손가락. 그 두 번째 손가락이 웃기려고 한 건 아니고요.
네. <laughs> 네.
말실수였어요. 두 번째 손가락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게 안으로 돌아갔다는 건 어깨 팔뼈 자체가 안으로 회전됐다는 소리니까 얘네가 부담 갈 수 있어요. 자, 가슴을 정면으로 내밀고 배꼽을 정면으로 내밀고 팔 구부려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대로 우리 아기 자세 만들어주시고요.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눌러내주시고 천천히 roll up으로 올라올게요. 뒤꿈치를 눌러서 올라오세요. 뒤로, 뒤로, 뒤로. 조심히 정면. 집에 큰 폼 롤러만 있나요?
한 저 정도 될 거예요.
이게 가장 많이 쓰는 규격이에요.
네.
그래서 가로로 되는 건 사실 기립근인데 저는 이거를 더 추천드려요.
네.
여기에 누우세요. 엉덩이 대고 뒤통수가 끄트머리로 올라올 수 있게. 위로 더, 위로 좀만 더. 그렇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죠. 그러면 요 모서리에 이 머리 털 시작하는 부분이 닿거든요.
네.
여기를 풀어주는 게 사실 기립근보다 조금 더 중요해요. 이거 해본 적 있으세요?
네.
그쵸? 자, 그 상태에서 내려놓으세요. 그 상태에서 눈은 감고 하시는 게 좋고요. 그냥 그 상태에서 고개를 오른쪽 왼쪽으로 살짝씩 돌려주시면서 그 베개처럼 베는 것보다 요렇게 하는 걸 더 많이 하세요.
아.
그렇게 베개처럼 베고 하는 그거는 이 폼 롤러는 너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일자목을 유발하는 자세인 거예요. 그래서 임시 방편으로 마사지의 목적으로는 괜찮긴 하지만 별로 추천드리는 규격은 아니고요.
네.
이 폼 롤러는 요거를 하기는 훨씬 좋고, 그리고 요 정도 규격인 애가 목 기립근 마사지 하기에는 훨씬 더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요 후두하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풀어주시는 게 우리가 갖고 있는 거북목 체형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눈을 감고 하라는 이유가 요 아이는 시신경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신경을 살짝 이렇게 잠재워 놓은 상태에서 이 근육을 마사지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기 때문이고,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셔서 아픈 데를 찾았다 하면 거기만 눌러요. 잠시만, 여기가 오른쪽이죠? 제가 조금만, 아니, 주인 보세요. 요렇게 이 부분. 괜찮으세요?
네, 이쪽이 좀 아프긴 해요.
그쵸?
네.
그냥 돌리면 자극이 좀 덜 오고 살짝 이동해서 가장 높은 곳에다가 이 오른쪽을 혹은 가장 높은 곳에다가 왼쪽 모서리 부분을 눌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거는 좀 자주 하시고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직업이라고 하셨으니까 요거를 많이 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호흡도 내쉬는 숨에 갈비뼈를 배꼽 쪽으로. 여기서 보니까 흉곽이 좀 더 열린 게 보이네요. 그렇죠. 그렇게 해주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시간이 다 되어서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갔죠?
네. 항상 빨리 가죠.
그러니까요. 그렇네. 다른 궁금하신 부분 있으세요?
지금 오전이잖아요.
네.
직전까지 자다 왔는데 급하게 오전에 뭔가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는 초보자로 잘 모르니까 일어나자마자 하는 간단한 스트레칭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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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침대에서 자다가 특히 이런 날씨에 일어날 때 허리를 다치거나 하는 경우들이 제일 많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누운 상태에서 그대로, 그렇죠. 무릎을 삼각형으로 접어주시고 그냥 진짜 간단한 거. 이렇게 해서 척추를 조금 풀어주는 거.
네,
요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는 무릎을 조금 더 골반 쪽으로 끌어당겨서 옆으로 기역자로 내려놓고 여기서 척추 트위스트.
네.
반대쪽도 척추 트위스트. 그렇죠. 이때 무릎을 조금 더 위로. 이 상태에서 거기에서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우리 허리를 안 다치게 보호하는 근육들이 이너 코어 근육들인데 그 근육들을 잘 사용하려면 흉곽이 열려 있으면 안 돼요. 흉곽을 계속 닫아내는 호흡을 해주시면 그냥 트위스트로 스트레치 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자극이 갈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내 척추를 가볍게 깨워주는 것. 그리고 오히려 엎드려서 우리 마지막에 했던 swan 동작 있잖아요.
네.
엎드려 보실래요? 여기에서 요렇게 mini swan으로 가는 거예요. 팔꿈치는 내려놓은 상태 유지하고 가슴만 정면으로 들어볼게요. 요렇게.
음,
그리고 팔꿈치를 살짝 벌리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팔꿈치를 모아주고 팔꿈치로 바닥을 눌러주면서 가슴을 내밀기. 근데 여기에서는 호흡은 여러 번 하기. 한 호흡에 한 번씩 하지 말고. 그리고 이게 가능하면 팔꿈치를 떼면서 올라갈까요? 후. 오히려 그 아침에 몸을 깨우실 때 척추를 늘려버리면 이게 우리 움직임에서는 사실 이게 가장 첫 번째 움직임이어야 한다라고 필라테스는 정의를 했어요.
네.
그래서 굴곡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척추에 신전을 하고 그 다음에 옆구리를 늘리고 트위스트 이렇게 움직임의 순서가 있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보통 여기 근육들이 그 이완된 상태이기 때문에 몸의 긴장이 풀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 늘려버리면 이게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폄을 먼저 해서 몸을 깨워주시는 걸 조금 더 추천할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요렇게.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